자, 원 밖에 한 점 O가 있다. 자, 뭐라 그랬죠? A에서 원에 그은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이래요. 자, 그 상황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원이 있는데요. 잠시만요. 조금 이상하네요. 자, 원이 있는데요. 잠깐만. 자, 이렇게 원이 있는데, 자, 거기에서 무슨 짓을 했대요? 자, 접선을 그렸대요. 자, 이렇게 접선을 그리고 접선을 그렸는데, 여기가 그 점이, 요 점이 오, 사래요. 그런데 그것이 몇 도가 되더라? 구십 도가 되었다는 얘기죠. 그럼 원의 중심을 생각해보면 중심이 지금 일 콤마 이거든요. 그러면 여기 접점을 연결했을 때 우리가 이렇게 되면 여기도 구십 도가 되는 걸 알고 있고요. 여기도 구십 도가 되는 걸 알고 있죠. 그리고 이 길이와 이 길이는 접선의 길이가 같죠. 그죠? 그러면 일단은 여기도 구십 도가 되겠죠. 그럼 직사각형인데 이웃하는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얘가 정사각형이 되는 거예요. 정사각형이 되는 거죠. 되십니까? 그러면 얘가 지금 R이죠. 다 정사각형이에요. 그죠? 그러면 자, 정사각형인데 여기에서 요 길이를 구할 수 있죠. 요 길이 두 점 사이 거리니까 두 점 사이 거리니까 루트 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십육이 되고 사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얼마 돼요? 사가 되어서 루트 이십이니까 이 루트 오가 되겠네요. 이 루트 오. 자, 그러면 요 길이가 이 루트 오라는 거예요. 그죠? 이 루트 오. 자, 그리고 여기도 직각 이등변이죠. 그죠? 그러면 일 대 일 대 루트 이. 즉 R의 루트 이 배를 한 것이 이 루트 오라는 거예요. 그죠? 되시겠어요? 그러면 R 값은 얼마가 되느냐? 그러면 루트 이로 나눠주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루트 이분의 이 루트 오가 되니까 유리화 하시면 루트 얼마 돼요? 예, 십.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